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새벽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을 했기 때문에 쉬는 것일까요? 아니면 쉼을 누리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일까요? 참 재미있는 질문이지만 요즘 이제 학생들이나 직장인들이 연초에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달력을 확인하는 거라고 합니다. 왜 달력을 확인할까요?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에 휴일이 얼마나 있는지, 공휴일이 얼마나 있는지, 또 이번 추석과 명절 설날은 얼마나 긴 연휴인지를 먼저 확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 또 직장인들이 일을 할 때 그 휴일을 생각해보고 또 바라보면서 그것을 낙으로 하루하루를 또 열심히 일하며 살아간다고 합니다. 또 우리는 1년 중에 어떻게 보면 1년 12달 중에 한 짧은 한 일주일 남짓한 시간에 많은 금액을 투자해서 여름 휴가를 가고 또 좋은 곳으로 여행을 가기도 합니다. 또 평소에도 영화를 보거나 외식을 갔거나 또 나들이를 가거나 분주한 삶을 잠시 뒤로하고 여유를 가지고 쉼을 갖고자 하는 노력과 근본적인 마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근본적인 쉼을 해결해 주지 못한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곳에 여행을 가도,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도 우리 마음의 염려와 고민으로 이유도 해결책도 알 수 없는 무기력함과 우울증 속에 있고, 또 때로는 삶에 대한 큰 소망 없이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오늘 본문 29절에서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쉼이 아니라 마음의 쉼, 영혼의 쉼이 필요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이라는 단어를 다른 말로 바꾸면 마음의 공간 혹은 마음의 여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우리 영혼에 공간과 여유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평안과 쉼을 주는 그 마음의 공간과 여유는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땅의 흙과 하나님의 생기로 사람을 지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육적인, 물질적인 영역뿐만 아니라 영적인 영역이 존재합니다. 인간이 지음을 받을 때 땅의 흙과 함께 하나님의 생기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적인 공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영혼이 지치지 않고 새 힘을 얻고 강건해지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영적인 공간에 하나님의 생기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향한 성령과 사랑으로 채워야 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공간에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자꾸만 다른 것으로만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여전히 힘들고 지치고 염려와 근심 속에서 근본적인 평안을 누리지 못한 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자주 그리고 잘 아는 말씀이지만 이러한 우리를 향하여 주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마음의 여유가 없고 계속되는 근심과 걱정 속에서 지치고 힘든 여러분의 삶의 자리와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의 모습이 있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본문 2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이 짧은 구절 속에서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고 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하실 때 사랑하는 나의 딸, 나의 자녀라 라고 하시기도 하고 여러 모습으로 칭하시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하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수고라는 단어는 개인의 내적인 영역을 뜻합니다. 그리고 짐이라는 단어는 외적인 영역, 다른 사람이나 외적인 상황과 환경을 통해 오는 영역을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이 보시기에도 저마다의 개인의 내적인 수고와 외적인 여러 상황과 환경 혹은 어떤 관계 가운데 찾아오는 짐을 갖고 있는 사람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수고와 짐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 안에 그리고 각자의 삶의 자리마다 안고 있는 수고와 짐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짊어지고 있는 짐이 있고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을 향한 다 표현하지 못할 수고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쉼과 평안을 위해서는 또 먼저 우리의 수고와 짐을 알고 있는 것 그 자체가 회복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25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을 초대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같이 지혜는 없으나 순박한 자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초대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자신이 안고 있는 수고로움과 짐을 보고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는 해결되지 못한다는 자신의 무능과 한계를 알며 바로 어린아이와 같이 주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안고 있는 그 모든 수고와 짐이 보이십니까? 그리고 그 수고와 짐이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다 해결할 수 없음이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이 시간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믿고 신뢰하며 의지하기 위해서 그 주님 앞에 간구하고 바라보는 이 새벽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리에게 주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다른 말 없이 그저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아기에게는 어떤 푹신한 침대보다 엄마의 심장 박동이 느껴지는 엄마의 품이 가장 편안하고 깊이 잠잘 수 있습니다. 그렇듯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안에 거할 때, 그분께 내 삶을 맡기고 안길 때 우리는 세상 누구도 어디서도 줄 수 없는 가장 큰 평안과 쉼을 얻게 됩니다. 탕자는 아버지 집을 떠나 자신이 원하던 물질적인 만족과 육체적인 즐거움을 누렸지만 결국 모든 것을 잃고 타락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결국 다시 아버지 집에 돌아와서야만 진정한 쉼을 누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품을 떠나서 많은 물질도 누리고 많은 쾌락도 누리고 많은 것도 해보고 많은 즐거움도 누렸지만 결국은 마음의 쉼을 얻지 못하고 타락을 맞이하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잃었지만 아버지 품에 돌아왔을 때 가장 큰 평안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우리 스스로 우리를 만족해 하고 안족해 할 것이라는 다른 어떤 것보다 먼저 하나님 안에 나아올 때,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진정한 쉼과 평안과 새 힘을 얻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은 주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주님과 우리와의 거리감을 느끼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내게로 오라 라고 말하지는 않겠죠. 주님이 우리에게 내게로 오라 라고 지금 말씀하신다는 것은 주님이 느끼시기에 우리가 주님과 멀어져 있고 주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와야만 하는 영적인 상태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로 오라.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는 있지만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섬김의 자리에는 있을 수 있지만 정말 우리가 주님과 가까이 하고 있는지, 정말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자녀가 주님과 가까이 있는 자리에 있는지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겠습니다. 주님은 분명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럴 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마주하고 있는 여러분의 여러 수고와 무거운 짐이 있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자녀가 더욱 주님과 가까워지도록, 주님과 더욱 친밀해지도록, 더욱 주님 안에 거하도록 영적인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여전히 우리의 가정은 주님과 저멀치 있는데, 여전히 우리의 믿음의 삶은 주님과 거리가 있는데 왜 우리의 인생은 여전히 힘들고 지치기만 합니까? 라고 하면 안 되겠습니다. 내게로 오라. 주님께 가까이 갈 때 뭐라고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우리 본문 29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마지막으로 주님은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주님 앞에 나오면 쉼을 얻는다고 하셨는데 도리어 주님의 멍에를 메고 함께 지라고 말씀하시다니 오히려 우리에게 무거운 책임과 짐을 맡기시면 어떡합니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멍에는 보통 소 목에 걸쳐서 수레나 쟁기를 끌게 하는 나무를 말합니다. 그런데 당시 가축의 멍에는 혼자 매는 것이 아니라 항상 짝을 이뤄 둘이 함께 매게 했습니다. 그리고 소가 밭을 갈 경우에는 어미소와 새끼소가 함께 이 멍에를 매게 하고 밭을 갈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쟁기를 실질적으로 끄는 것은 몸집이 큰 어미이고 뒤에서 몸집이 작은 새끼소는 밭가는 일을 길들이기 위해서 어미소와 같은 멍에 매여 있지만 그냥 어미소를 따라가게 했다는 것입니다. 장차 우리 가정에 또 가축일을 하기 위해서 미리 새끼소를 훈련시키는 하나의 방향으로 함께 멍에를 매는 일을 맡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새끼소는 밭가는 일을 길들이기 위해 어미소와 같은 멍에에 매여 있지만 그냥 어미소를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새끼소는 실질적인 무게감은 받고 있지 않지만 어미소 옆에서 밭가는 일을 자연스러워 몸소 터득하고 배우게 됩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멍에라는 원어의 뜻에는 인격, 연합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한 가정 안에서, 직장 안에서, 또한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또한 우리 몸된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지어야 할 멍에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그 멍에를 지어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악덕 농부셔서 우리에게 가혹한 노동을 시키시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하며 주님 곁에서 배우고 익히며 그렇게 우리를 성숙해 하시려는 사랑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멍에가 무거워 보이고 부담이 된다고 우리 가정에서 지어야 할, 우리 자녀를 위해 지어야 할, 몸된 교회를 위해서 지어야 할 그 멍에를 짓지 않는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새끼소가 되고 지치고 힘들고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오늘 나의 멍에를 지으라고 말씀하시고 나에게 배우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와 이 멍에의 짐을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멍에를 지면서 배울 것은 예수님의 성품 중에 특별히 마음의 온유함과 겸손함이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일상생활을 관찰해 보면 예수님은 아무 할 일 없이 유유자적하면서 살아가셨던 분이 아니라 때로는 식사하실 시간조차 없을 만큼 몹시 바쁘게 사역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평안하셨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그러한 분주한 사역 속에서도 습관을 따라 늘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으로 가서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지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바로 이것이 예수님이 가지신 온유와 겸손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적인 성품의 온유와 겸손은 단순히 부드럽고 인격이 평안하고 자신을 낮추는 태도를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온유와 겸손은 나는 여전히 연약하고 내 힘으로는 다 할 수 없으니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하심을 구하는 것, 그렇게 온유함을 갖고 나를 낮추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온유와 겸손인 줄 믿습니다. 어미소와 같은 멍에를 맨 새끼소가 왜 이렇게 느리냐고 앞으로 빨리 좀 가자고 할 수 없습니다. 혹은 왜 이렇게 빨리 나를 데리고 가냐고 나는 좀 나중에 가겠다고 걸음을 멈추며 게으름을 피울 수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내 삶이 왜 이렇게 느립니까? 우리의 가정이 왜 이렇게 더디기만 한 것입니까? 이 시점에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주님과 같이 못 가겠습니다. 조금 천천히 가면 좋겠습니다. 지금 너무 빠릅니다. 저 좀 편안히 내두면 좋겠습니다. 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지만, 내가 연약하기에 주님의 강하심을 의지하는 겸손함으로 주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주님이 이끄시는 곳에서 우리의 평안함을 참된 평안함을 누릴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은 분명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리할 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 자녀가 안고 있는 여러 수고와 짐이 보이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주님 안에 거하는 것, 내게로 오라, 주님께 다시 한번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결단을 하는 오늘 이 새벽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보시기에 우리가 안고 있는 여러 수고와 무거운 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우리 자녀를 향한 우리가 안고 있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다 내게로 오라. 주님께 나아갈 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쉼과 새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그런 믿음의 결단을 하는 오늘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